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새날을 주셨습니다. 새날을 새날로 맞이해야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영적인 능력 가운데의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새로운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목자 있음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로 인하여 우리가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카네기가 어느 날 아침 공장을 순시하다가 한 철공 곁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철공은 누가 오든 말든 신경을 쓰지 않고 오직 자기 일에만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카네기가 계속해서 그를 살펴보았지만 그 자세는 한결같이 진지하고 자신감이 넘쳐 흘렀습니다. 카네기는 저 사람이야말로 이 회사를 맡겨도 책임있게 운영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는 그를 사장실로 불러 공장장 일을 맡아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철공은 당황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장님, 저는 다른 일은 못합니다. 평생 해본 일이라곤 쇳물에서 철관을 뽑는 일밖에 없습니다. 지금 일만 계속 하도록 해 주십시오. 이 말에 카네기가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 철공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내 카네기는 기쁜 표정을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생각이 부족했소. 당신이야말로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보배입니다. 당신은 세계 제1의 철공이니 오늘부터 대통령 봉급을 주겠소. 그래서 그 철공은 카네기 회사에서 가장 봉급을 많이 받는 사원이 되었습니다.
삯꾼은 삯과 자리를 먼저 생각하지만 일꾼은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일에서 보람과 기쁨을 추구합니다. 삯꾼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요, 일꾼만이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매일 기쁘게 반기고 선물을 하며 사랑의 말을 하십시오. 이 이웃사랑 실천 3행만으로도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라 하시는 주의 말씀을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간단한 것이 높은 영성 생활의 길입니다.